왜 그래? 야비.
아니, 저 고양이 만나서 그래.
나비. 아, 그런가 보다. 나비. 얘 뭐 그래도 아는 체 하잖아. 나비. 왜 그래? 도망가는데. 응.
온다.
뭔데? 귀엽다.
저기 있어, 저기 봐봐.
나비. 나비. 얘가 오잖아, 나비 하면.
또 온대, 또 온대.
얘 뭐, 쫓아가. 나비. 이거 또 줘. 그거 말고.
이거? 아, 우리 이거. 응? 왜 또? 왜 매운콘이 혼자 틀렸어?
저거 새 거.
아닌데.
나쁜 아이였구나.
한 입만 먹는다고 했는데 왜 두 개 먹어? 그럼 매운콘이 혼자 틀렸어. 그래도.
짜잔. 짜잔.
재밌다.
까꿍.
안녕.
엄마.
애기 저기 옆에 소독약 만만.
응.
맛있다. 이렇게 잡고 먹어요.
인절미는 없었어?
응.
먹으면 안 돼, 정말. 응. 안 된대.
아, 인절미 먹고 싶다. 인절미 후라이팬에 눌려 먹으면 진짜 맛 피자인데. 그러면 하나 설탕을 뿌려. 뭐 진짜 치즈처럼 이렇게 늘어나.
어서 가자. 어서 가자.
또 안 돼. 맛있네. 오랜만에 먹으니까.
타자. 캔바도 타자 누나. 캔바도 날 타자.
마지막에 육수 넣으면 개꿀 맛이다. 그럼 이제 시작이다. 주머니 여기 물량아.
캔바도 날 타자.
이제 오늘은 보리밥을 엄마가 준비해 주셨는데 먼저 된장을 한 스푼, 이런 대파 같은 거 이렇게 듬뿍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 이게 열무, 이런 열무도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너무 좋잖아요. 이런 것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넣고 이제 계란을 넣어서 여기다 딱 올려주면 이제 비벼 먹을 거예요. 엄청 맛있겠지.
아, 먹어.
오케이.
너무 많이 넣나 봐, 걔?
1등! 내가 1등!
아니야, 오빠인데
아, 거기 비 너무 뜨거워.
나도 거기 올라갈래.
안녕. 손 흔들어 주세요. 안녕. 그렇지.
왜 그렇게 너무 멀리 이상하게 쳐다보세요?
또 옷에 이제 하나고 다 먹는다.
엄마! 엄마!
동원 씨.
엄마!
왜? 응?
저 이거 할 수 있어요. 해볼게요.
조심 꼭 잡고.
아, 무서워. 주사위 할 거예요. 아니, 너무 저 내려갈 수 있어요, 여기서.
한번 해볼까요?
근데 무서운데.
이거 아닌가?
나 할 수 있어. 나 여기 있어.
쟤 뭐냐? 쟤 뭔가요? 이거 뭐야?
진짜다.
간장 안 줬잖아 이거 봐. 이게 믹스 아니라니까 이거.
오늘은 회를 먹읍시다.
이쁘게 말해. 어? 왜 광장을 안 줘?
이거 포장인가? 시치미도 크잖아. 아주 옛날에 와가지고 이게 모르겠네. 소금기가 딱 날라가야 돼. 바짝.
와, 맛있.
목소리 출연하지 마.
응.
손이 가요, 손이가.
그거 나왔잖아. 새우깡에 그려진 새우가 무슨, 어디 무슨 새우냐? 독도 새우냐?
뭐야, 어디 거야?
뭔 새우냐?
꽃새우 서해에서 나오는 꽃새우야.
꽃새우야?
꽃새우인데 그 새우깡새우 꽃새우는 다른 꽃새우야. 비싼 꽃새우 말고 조그만한 또 꽃새우가 있어. 그리고 우리가 아는 비싼 꽃새우는 원래 명칭이 꽃새우가 아니야.
그럼 뭐야? 응?
까먹었어. 무슨 새우야.